아, 열심히 쓰다.
뭘 아야.
아, 여러분 졌지만 잘 쌌다 합시다.
아,
뭐라고요? 잘 쌌다고요?
쌌다.
뭘 자꾸 싸?
켜나.
한 발 쌌다. 바로 쌌네.
아,
오랜만이다.
어우, 진짜 오랜만인데?
패드가 이거 약간 맛이 갔는데?
진짜 오랜만인데? 누구야?
오!
감사.
이거.
패드 왜 또 산 거 아니었어?
왜?
새로 했는데도 좀 이상한데?
지금 보험 들었는 거야?
와, 아깝다.
AS 좀 맡겨야겠는데?
어? 새로 산 거 아니에요?
아, 로이스님 튕겼어.
아, 우리 한 명씩 생기네.
<laughs>
이거 무슨 오른쪽이 약간 엇났어.
나이스.
오!
그거
샤발리 해봐, 세봐.
오, 됐다!
에바 세바 에바 세바.
까비!
와, 진짜 아깝다 이거.
진짜 에바 세바 될 뻔했는데? 역시 AI 키퍼 상대로는 돌파가 짱이죠?
한번 따주세요. 그렇죠. 라인 좋다. 수비 라인 좋다. 잘 지켰다.
아,
수비
와.
라인이.
아야, 이거 cutback만 조심하자.
라인 잘 지켰다.
우와, 해밍턴 잘해?
아, 나이스.
나이스 해밀턴이. 샘 해밀턴.
SAM.
Go!
<clears throat>
아우, 나, 아!
Nice nice nice. 잘했어.
공미해야겠다.
뭐 해야겠다고요?
공미.
공미하면 뭐 달라져요?
와, 오졌다.
그냥 공미처럼 뛰세요 그냥.
어, 와!
아, 나이스.
아,
까비!
나이스.
까비.
와, 저걸 살리네 AI가.
못 따면, 에이.
제발! 악!
오케이.
아, 나이스.
얘가 못.
아씨, 앞에 잡았는데도 지는 거 봐, 씨. 슬프다. 어? 패스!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왜? 난 줬어.
존나 빡세게 주던데?
난 줬어.
아, 오케이.
<laughs> 난 줬어.
졌지. 오.
와, 대가피.
난 줬어. <laughs> 난 줬어.
줬으면 끝난 거야.
오,
졌다.
연결됐잖아, 나.
오, 좋아, 좋아.
아, 역시.
좋아, 좋아.
오, 이분도 도전?
오.
아, 까비. 오, 우와, 미친.
오!
와, 미쳤네.
푸스카스님!
너, 우와.
우와, 이거, 우와, 이거 차고 이거 넣었어.
뭐야?
오.
나 뭘 본 거야?
와.
미쳤잖아.
안 클립 땄지요. 와.
오.
개멋있다.
와.
우와.
그, 푸스카스 이적료가 얼마예요?
<laughs>
<laughs>
치킨 한 마리면 되겠습니까?
어?
저 치킨 가능.
어?
아, 지금
아니, 그냥 십시일반 해서.
아니, 지금 선수를 지금 돈으로 매수하려고.
아니, 그럼 돈으로 매수하지, 뭘로 매수해?
아니, 그럼 선수를 돈으로 사지 뭐로 사?
치킨 2마리 정도는 돼야지. 제가 드릴까요?
아, 그렇구나.
아, 선늘님이 치킨 한 마리 더 내겠다고? 나 또 그렇고.
아, 오케이.
아,
아, 치킨 한 마리 더 드릴까요?
아.
계약 보너스 주잖아.
Nice. Nice.
어?
어?
아, 까비.
성진님. 3순위 공격수 가야겠는데?
<laughs>
아, 성진님은 그냥 어딜 아니다.
나이스 데로시님.
있을 때 말해야지 이거는.
와, 이거.
<clears throat> 동그리님 나이스.
오.
나이스.
왜 졸로 가?
나이스 나이스.
아, 잘 줬다. 아, 잘 줬어, 잘 줬어. 이거
패스 패스
근데 좋은데?
땄어.
패스콜. 나이스.
이거
오, 좋았다! 이거 미쳤다, 이거!
한 번 더. 밀어 밀어 밀어.
AI한테는 AI가 약이야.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gasps>
와,
오, 까비.
와.
잠깐만. 아, 라그다님 이거 달렸으면은 이거 그냥 골인데 이거.
아.
셰바님 존나 잘하네.
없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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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사.
아, 머리. 뭐 진짜
아,
이거
보톡스 빠지고 있는 거 봐.
개쩔었다.
진짜 그 첼시 드록바 보는 것 같지 않아요?
진짜 아저씨 보톡스 빠지는 거 봐.
아, 보톡스. 아니 지금 자꾸 팀원 돌려까?
<laughs> 아니, 왜 이게 어딜 가는 거야?
<laughs> 어? 나이 들었다고 까는 거야 지금?
아니.
와, 씨.
와, 그
진짜 쓰레기다.
진짜 쓰레기다.
<laughs>
1등 인성.
라그님 지금 그 뭐지? 보톡스밖에 얘기 안 했는데 나이까지 가는 거 봐.
와, 씨.
그 정신 상태 자체가 지금 이미 거기에 박힌 거야 지금. 그냥 기승전 나이인 거지 지금. 모든 게 다 나이 드립으로 지금 보이는 거야 지금.
근데 지금 그 짧은 순간에 나이가 나왔다고?
보톡스밖에 안 되는데 지금.
아이 로이스님 에이.
와, 진짜
로이스님이 나이 들면 죽어야지라는데?
만수무강 하셔야지. 예.
라그님이 더 돌려 까는 거야 지금.
지금 로이스님이
아이 로이스님 만수무강 하셔야죠.
지금 더블 킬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벌써 완수공강이 나와?
충격받았어 지금. 나이 들면 죽어야지래.
따줘요! 나이스.
진짜 라그님 잘못했다. 와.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 사랑해요.
아.
<laughs>
오, 나이스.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조졌다.
알고 있으면 빨리 뛰어.
아, 이거 막았다.
자.
나이스.
와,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역시. 해믹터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와, 킬 패스.
와.
아 패스콜 나이스 나이스 패스콜. <gasps>
우와, 미친.
오, 와!
야,
와 이걸 막아?
아니, 마지막까지
이걸 막.
아, 근데 이건 골키퍼가 잘한 거야.
패스하는 거 봐.
와, 우리 미쳤어.
오 이걸 막아?
너무 완벽했어.
와, 아니, 바로 앞에서 패스할 생각하는 거 봐, 부스카스님. 와, 저 성진님이었으면 그냥 부활주신데.
어, 선생님 자꾸 까는데.
아니, 조금 까도 돼.
성진이 까도 돼.
오! 까비!
성진님은 슛에서 막히고, 딱 욕먹고 한번. 푸스카스님은 패스했는데도 이게 딱 막혀서 이제 칭찬받고.
와. 와.
와.
와.
예.
아 까비.
오우, 오우.
오.
아 근데 진짜 이 압박이 존나 좋다.
말하자마자.
다잉. 아, 까비.
나이스. 자, 우리 돌문지가 압박합시다.
게겐 프레싱 라프 라프.
깨갱 프레쉬 내놔 임마. 내가 더 빨랐다.
아 까비.
아, 이거 참 공간이 너무 좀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이야, 뭐 이 미친.
와.
와 이게 들어가?
저게 들어가?
와, 오졌다 저거는. 오졌다리.
와.
근데 데로시님이 약간 그 수비 커버가 좀 부족한 것 같아. 보면 텅 비었어.
<laughs>
<laughs> 아, 이거 반응을 해줘야 되는데.
팔 못 뻗었어. <laughs>
아까 문화님 올라갔을 때도 데로시님이 옆, 근처 가서 커버 준비를 하고 계셨어야 되는데, 앞에 가 있시더라고.
라인 한번 내릴까?
어우.
지금 왼쪽 피어 있는 거 보이거든요?
Nice.
아, 왼쪽 저 로이스님 저 튕겼구나.
Nice. Nice, nice.
뭐야? 뭐야?
아니, 아니, 나이스, 나이스.
오?
됐다.
왔어.
우와!
와.
와.
와, 부하.
아니, 왜 우리는 드록바를,
살아났다, 살아났다.
와.
와, 개잘한다.
아니, 셰브체코님한테 드록바라뇨.
아니, 지금 드록바보다 몇 배는 더 좋은 셰브첸코를.
응. 셰브체코 전성기 시절입니다.
어?
지금 존 테리가 심호흡하기 전이에요.
나는 드록바가 더 좋은데? 나는 드록바가 더 좋아.
안 돼. 첼시 팬이 셰브체코 칭찬하면 안 돼.
아, 역시 첼시 팬. <laughs>
맞아, 난 심지어 나는 쉐바에 대한 좋은 기억이 사실 많이 없어.
첼시 팬이 셰브체코 칭찬하면 안 돼. 어. 아, 그래도 존 테리 살렸잖아.
그치?
아, 맞아. 그건 맞아. 의사 선생님.
어, 어,
팀닥터로서 역할을 다 하셨지.
어. <laughs> 뭔가 다 했지, 그거 보면. 나이스 패스.
사실 존 테리 살렸으면 다 했지 뭐. 근데 되게 착하긴 했어, 그때도 보면.
지금 아, 존테리 지금 2부.
오우야. 이게 막네.
<clears throat>
와, 근데 진짜 미쳤다. 나 two mid 지금 중앙 미드 2명 활동량이 너무 멋있고 막 옛날 램파드 에시앙 보는 것 같고 그래.
아!
너무 좋아.
왜 첼시에 비교하는 거야?
자꾸 조심.
<laughs>
저거 뭐지?
아니,
저거 동그리님이 우리가
나이스.
마티치가 이거 메뉴 왔을 때 그때 있었어야 됐어.
<laughs> 존나 놀렸을 텐데, 진짜.
<laughs> 아, 완전 마티치 스타일 아닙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나가면서.
근데 그때 진짜 마티치 팔만 하긴 했어.
근데 오자마자 근데 첼시 팬 왜 파냐고.
존나 못해가지고. 근데 존나 잘해, 근데.
해줄만 했어.
예, 근데 선을이 나 진짜 나 마티치 처음에 맨유 왔을 때 진짜 걔 왜 샀냐고 존나 욕했거든? 존나 잘하는 거야, 근데 갑자기.
야, 거기서 활용, 아, 마티치 생각해보니까 그 무리뉴가 그 감독 바뀌니까 못한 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전술이 그때는 4-3-3이었잖아요. 무리뉴 때는. 그래서 마티치가 좋았는데 이제 3-4-3으로 바뀌면서 Two mid 가면서 마티치가 이제 느린 게 이제 부각되는 전술이 된 거지.
쓰리백 쓰면서. 그니까 맞아.
그래가지고
그래서 콩테 첫
<clears throat>
예.
시즌엔 무조건 공 잡으면 무조건 백패스.
그래서 되게 고생 많이 했지 그때. 애증의 선수였어, 애증. 막 못하진 않은데 좀 약간 좀 <laughs> 약간 이런.
이제 지금 무리뉴 이제 산체스 영입하고 나서 4-3-3으로 또 바뀌었는데 메뉴도.
근데 또 4-2-3-1 또 해가지고 또 졌잖아. 토트넘 좀 4-2-3-1에서 졌잖아.
Nice.
그걸로 욕 많이 먹던데.
<clears throat>
왜 4-3-3에서 4-2-3-1로 다시 바꿨냐고.
그대로 하는 게 나은데 솔직히.
Nice.
무리뉴가 4-2-3-1 욕심이 좀 있는 것 같던데. 레알에서 좀 그거 돌리고 와서 그런.
아니, 자기 스타일 고집하는 것 같아 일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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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뒤로 뒤로. Nice nice. 아니, 앞으로 가면 돼.
오, 타라박.
어이구 어이구.
나이스 나이스. 타박 좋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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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리 타라박 신기하게 하는데?
타박 좋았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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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와, 좋았다.
와. 와, 이거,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우리 이거 타라박 신기하게 하는데, 막.
우리 433 하자!
아니 근데 433이 나 왜 익숙하지?
우리 433 하자!
나 433 좋은데?
내가 라그님이랑 아저씨님 잘 어울릴 거라 했잖아요.
아니 왜냐면 433, 아, 안돼!
죄송합니다.
아니야.
죄송합니다. 이거 내가 커트했었어야 되는데.
아이.
이게 들어가네?
나 알면 커트 했어야지.
아니, 봐봐. 아니, 봐봐.
<laughs>
내가 커트 못할 위치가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아, <laughs> 농담이야.
미안합니다.
아니야, 뭐.
아예 제가 못 막았어요.
맞아요.
그거 맞아요.
그러니까 말 꺼내기 좀 힘들었는데 말해줘서 감사해요.
수비도 못하는 게 배그나 해야겠다.
<laughs> 와.
뭐라고요? 아니, 수비 못하면 좀 공격이라도 아니야지.
<laughs>
아, 그냥 다 못했어요, 그냥.
나이스.
오!
오.
오!
오.
와!
까비.
오케이. 아직 시간 많습니다, 여러분.
오, 근데 맨유 그래도 아직도 2등이네. 아.
왜냐면 맨유가 못하면 첼시도 같이 못해줘서.
아, 진짜로.
우리 형제잖아, 우리 형제.
이거 리얼 의형제야 진짜.
와!
와, 왔다. 드록바 가자!
와, 나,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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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담궜어, 그냥.
<laughs>
아니 예능입니까?
아, 리버풀이랑 첼시랑 지금 승점은 같은데, 득실차도 2개 차이네.
나이스 문화님. 나이스 오버래핑이다 이거.
까비.
이게.
까비 까비.
아, 이거 저거 못 잡네?
아, 이거, 아니, 이거 안 뚫려, 안 뚫려. 뚫려, 수고.
아니 동그리님 있어. 나이스.
와!
칸나바로야. 아우 키자.
칸나바로가 알비였나?
아니요, 센터백.
아니 센터백 센터백.
아.
아, 나는 433, 아, 까비.
와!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너무 편하잖아.
까비.
아, 내가 FM에서 433밖에 안 하는데.
저는 거의, 저도 한 433 한 6년? 433만 돌렸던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저기 패스 준다, 패스 준다.
저 밑에 패스, 밑에 패스.
나이스.
나이스.
냅둬. 아, 오케이. 잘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돼!
막을 수 있어.
<laughs>
그렇지.
아래 아래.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자, 더 빠르게. 상대보다 더 빠르게. 오, 오, 문화님.
반대편.
나이스.
아니, 미친놈 잘못 줬다, 죄송.
아이고 까비 까비.
아니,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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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나이스 아저씨님.
운발 똥만 게임이라 어쩔 수 없어.
나이스.
똘망해.
똘망 똘망해.
아.
민다 민다. 내가 민다. 일로와.
와, <laughs>
오, 그놈.
아, 나조띠.
조용히 매기네.
<laughs>
와!
와.
기모띠.
나이스.
오.
오른, 왼, 아니다.
<laughs>
아니, 줄 데가 없어.
우리 팀 내 평균 진짜 졸라 작다 진짜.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지. 근데 쉐바님이 이제 있잖아. 쉐바님 뚝배기 입고 가야 돼요.
아니, 근데, 스트라이커한테 뚝배기 뽑으면은 지금 침투 어쩌라고.
와.
나이스.
뭐라고요? 뭐라고?
나이스. 와 좋아.
오, 잠깐만.
와.
케바님 한 번 더.
아.
와.
토티님 한 번 더.
어?
못 졌다. 멋있다.
저.
까비.
와, 이걸, 와.
어? 까비.
끝까지 지켰는 거 봐.
선늘님 뭐라고 근데?
나 소리 지를 뻔했잖아 방금.
공격수한테 머리에 뭐?
아, 저 골키, 골키. 이건 빠르게 연결하려면.
아니, 무조건 공격수한테 가야지.
아, 좆됐다. 이거 저희 수비 빠른 복귀.
아야.
와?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
아야, 아야.
아?
아야,
아야, 아야.
<laughs>
아야.
아야, 아야.
아?
아야, 아야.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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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요.
그 문화님 그 턱, 아니, 턱 빠진 사람.
아야, 아야. 아야.
저 잇몸 없는 거 아니야? 우와!
<laughs> 뭐야, 이게 이렇게 돼?
Nice. Nice 태클. 아, 뺐다.
에바야.
아,
에바 세바.
오!
나이스.
뭐?
와, 문화님. 오케이, 인정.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왜?
턱 빠진 거 인정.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한 거 인정.
턱 빠진 거 인정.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늘 사춘기인가? 오늘 되게 공격 좋아하시네.
<laughs> 사춘기네.
예?
오, 진짠데?
아, nice nice. Nice. 피자님 나이스.
오, 나이스.
아까 피자님 태클 나이스.
칸나바로 머리.
아이디가 피자맨 피자. 피자 좋아하시나 보네.
아, 진짜 뭐라고 반응을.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뭐라도 말이라 좀 친근함의 표시를 하고 싶었어요.
거기 친근함의 첫 도전이 그 싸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야. 오야.
Nice nice.
됐다.
와.
근데 골키퍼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나이스.
개쩐다.
나
까비.
아, 까비 까비.
와, 이 개 같은 거.
와, 존나 아깝다.
왼벽.
<laughs> 개 같은 거.
오.
대박님.
와, 쉐바. 진짜 지려.
와, 드록바 왔다.
<laughs> 진짜 지려.
흑인 가자. 흑인 가자.
아, 나 진짜 할 말을 잃었어.
아, 개 잘한다.
말이 돼 이게?
우와.
이거 그냥 이거
와,
저거
우리 어쩔 수 없어.
가랭이를 못하네.
내가 쉐바니 인트로 영상 만들어줄게. 저거 저
이거
아, 왜?
하이라이트 뽑을 사람?
성진님이고 단님이고 <laughs> 그다음에 다 측면으로
아, 내가 쉐바님
아니, 아니, 리얼이야 이거 진짜 리얼이야.
아니,
인트로 영상 만들어줄게. 저거 영상 하이라이트 만들 사람?
아니, 이런 원톱이 있는데 원톱 안 쓰는 건 미친 거야.
아, 이제 말이 안 돼.
맞아. 아,
아,
야!
잠깐만. 오, 야, 이거 또?
이거 실례야. 이거는
셰바님 골, 이미 내 골.
와, 야, 이거 가자.
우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거 진짜 패스 미쳤다. 패스 미쳤다, 이거.
와, 쉐바니 부활했다.
아니, 셰바님 내 골 넣었어 지금.
와, 저 패스도 지려, 지금 보면은. 패스 대지려 가려는데, 그냥?
뭐야 이거 스텝놀이야? 셰바님 이름밖에 안 떠.
죄송합니다.
은근진다, 뭐.
해바님을 윙포로 쓰려 했던 저의 불찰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리얼 저거 능지처참 해야 돼.
<laughs> 미쳤잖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팬포인트 능지처참 봐가지고.
<laughs> 동거리님 사진 내놓으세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맞아요. 433 추천이면 접니다.
아이고.
아, 근데 4-3은 좋은 것 같아 나도 진짜.
응.
Nice nice nice.
오.
난 어차피 골키퍼니까 난 뭔 포메이션을 하든 상관없는데 대신 수비수 3은 안 돼.
상관없어.
<laughs> 3백은 안 돼, 절대로.
<laughs> 3백 안 돼?
아, 수비, 그건 나도 싫어. 나 수비수 3 쓰는 전술을 기본 전술로 쓰잖아?
아니, 수비수 입장에서 3백 개 싫어해.
팀 나갈 거야. 나갈 거야.
근데 3백 너무 어려운 전술이라 진짜.
아니 애초에 그 거의 없는 그 너무 쓰레기 전술이에요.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5백이면 몰라.
여러분 벵거를 보세요. 3백하고 얼마나 나락으로 떨어졌는지.
아, 근데 그거는, 그건 5백이잖아. 벵거 썼던 건.
웽거 아웃.
아이, 5백에 무슨.
<laughs> 웽거 아웃.
그게 5백 했으면 골 안 먹혔어야 돼.
아.
나이스.
2초.
좋았다.
나이스. 아, 나이스 패스.
아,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패스.
자, 이거 크로스, 크로스,
나이스.
됐다, 좋됐다.
크로스, 크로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아주 나이스
아, 근데
아, 너무 좋아.
크로스.
여러분 사랑해.
따라리.
나이스.
생각보다 근데 골대에 왜 선수가 없는 거지?
내놔, 임마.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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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저만 지키고 있는데요?
에이.
오른쪽. 미안.
까비.
오케이.
안으로 꺾어.
날카롭다, 날카롭다.
아, 까비.
아, 사실, 솔직히 이거, 아, 이거 가능성 있었다.
안으로 꺾으래. 주작 게임, 씨.
아, 손에 커버 넣었어야지.
아니, 이거, 아, 이거 우리가 이기고 있어서 사실, 지금 마음 좀 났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문화님.
오케이, 라그나르님.
나이스.
팍팍.
까비.
AI 두 분 뭐, 아, 까비.
오.
복귀. 빠른 복귀.
빠복, 빠복, 빠복.
아, 아빠.
저기 지금 포기했다. 패스골 안 한다. 안 올린다.
이거는
힘이 없네, 패스가.
포기 인정. 포기 인정.
힘이 없네. 아, 미친, 빡빡이 뛴다. 오케이.
담그,
아, 빡빡이 존나 좋아해.
아!
나이스.
까비.
아, 무실점 보너스 삭제. 아, 4대3이구나.
아, 지렸다. <laughs>
무실점 보너스 삭제야.
<laughs> 아, 4대3이구나.
한참 전에 삭제했는데.
아, <laughs> 나 몰랐지.
우리는 한 사람만 골랐는데.
아니, 그걸 왜 몰라.
<laughs> 저쪽 다양하게 골랐네,
나 몰랐지. 아, 미친.
오!
막. 이거 동그리님이.
아니!
아니, 왜 그래?
오!
동그리님, 동그리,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나이스.
패시, 오!
아니, 보통 원래.
아, 내면, 냅둬, 냅둬, 냅둬.
Nice, nice, nice. 아니, 지금 팬이 와서요.
아니, 나 패스키를 눌렀는데 얘가 갑자기 꺾었어.
어.
아, 진짜로.
아니, 근데, 아, 맞아, 맞아.
어, 저런.
잠깐만. 동그리님, 동그리님.
이거, 아, 좆됐다.
감사. 잠깐만. Second ball, second ball, second ball.
버스, 버스, 버스요, 버스.
차라리 PK 만들어, 차라리.
버스요, 버스.
Nice.
뭐죠, 이거?
와.
나이스. <laughs> 이렇게
아,
Nice, nice.
졸라 재밌게 하네. <laughs>
<laughs> 아, 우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